모두가 과학으로 행복해지는 날 제이십사 회 인천과학대제전이 개최됐습니다. 학생 성공 시대를 여는 인천혁신 미래교육 비전을 공유하는 이천이십이 제팔 회 인천혁신교육 한마당이 개최됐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부분 적용, 이천이십오 년 전면 적용되는 고교학점제의 단계적 안착을 위한 이천이십이 인천 고교학점제 중학교 학부모 연수가 진행됐습니다. 누구나 안전한 환경에서 존중받으며 일할 수 있는 권리, 청소년들의 노동인권교육 정책을 위한 이천이십이 년 노동인권교육 실태조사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학생뿐 아니라 모두에게 행복한 지역사회를 만들어가는 학교의 변화를 모색하는 학교시설 개방 공청회가 열렸습니다. 인천광역시 교육청의 새로운 교육 비전을 알리기 위해 인천의 학생들과 인천광역시 교육청 홍보대사가 똘똘 뭉쳤습니다. 최근 환경, 에너지 문제 등 인류가 직면한 위기를 해결해줄 과학의 중요성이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모두가 과학을 쉽고 즐겁게 경험할 수 있었던 제이십사 회 인천과학대제전 소식을 첫 번째 교육 뉴스로 전해드립니다. 이번 행사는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삼 년 만의 대면 행사이자 환경을 생각한 일회용품 없는 친환경 축제로 기획되어 더 큰 의미를 전했습니다. 학생 동아리와 기관들이 차린 이백여 개의 부스에서는 다채로운 과학 체험들이 진행되어 호기심 어린 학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았는데요. 또한 과학 전람회 및 학생과학 발명품 경진대회 우수작, 과학사진전 등 다양한 주제로 마련된 전시와 대제전 골든벨, 보물찾기, 학생 발표 등의 부대 행사가 마련되어 행사의 재미를 더했습니다. 이번 제이십사 회 인천과학대제전이 학생을 비롯한 모두에게 즐거운 과학문화를 전할 수 있었기를 바랍니다. 지난 팔 년간 인천의 혁신교육이 이뤄낸 변화, 그리고 앞으로 미래를 이끌어 나갈 인천 혁신교육의 새로운 변화는 어떤 모습일까요? 학생 성공 시대를 여는 인천 혁신 미래교육의 비전을 공유하는 뜻깊은 행사가 열렸습니다.
전환의 시대, 혁신의 미래를 더하다를 주제로 열린 제팔 회 인천혁신 교육한마당이 개최됐습니다. 기조 강연으로는 미래교육의 새로운 균형을 찾아서라는 주제로 이화여대 정재영 교수가 강연을 진행했습니다. 또한 강화여고 졸업생과 선학중학교 교사, 시민 등이 패널로 참여해 인천혁신 미래교육 길을 묻다를 주제로 지역과 함께하는 교육에 대하여 질문을 던져보는 공간 발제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주제별 세션에서는 현장 참가 및 비대면 참가를 통해 참가한 참여자들이 구십 분 동안 열여덟 개의 주제를 발제하고 토론하며 인천혁신 미래교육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모든 교육 공동체가 함께한 이번 자리가 학생 성공 시대를 위한 인천혁신 미래교육의 새로운 변화로 이어지길 기대합니다. 이천이십 년 마이스터고의 전면 적용, 이천이십이 년 특성화고에 전면 적용된 고교학점제, 일반고와 특목고 등은 이천이십삼 년 부분 적용되어 이천이십오 년 전체 학교에 본격 시행되는데요. 특히 고등학교 진학을 앞둔 자녀를 가진 학부모라면 궁금한 점이 참 많으실 겁니다. 고교학점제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해줄 이천이십이 인천 고교학점제 중학교 학부모 연수가 진행됐습니다. 고교학점제는 학생이 기초소양과 기본 학력을 바탕으로 진로 적성에 따라 과목을 선택하고 이수 기준에 도달한 과목에 대해 학점을 취득 누적해 졸업하는 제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부분 적용되고 이천이십오 년 전면 적용될 인천 고교학점제에 대한 높은 관심을 증명하듯 이번 연수에는 학부모 이천오백여 명이 함께했는데요. 이번 연수는 제도 측면에서의 고교학점제 미리 보기, 학교 현장에서의 인천 고교학점제의 준비 현황, 학생의 진로학업 설계의 실태를 주제로 관내 고등학교 교사 등이 준비한 강의로 꾸며졌습니다. 고교학점제에 대한 학부모의 궁금증을 해소한 이번 연수를 통해 고교학점제의 성공적인 정착이 이뤄지길 바라봅니다. 삶을 더욱 빛나게 하는 건강한 노동의 가치. 누구나 안전하고 존중받으며 노동할 권리는 청소년 또한 마찬가지겠죠? 행복하고 건강한 노동의 가치를 일깨우는 청소년 노동인권 교육의 발전을 위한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노동인권교육 실태조사를 바탕으로 인천형 청소년 노동인권교육 정책 수립을 위한 토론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실태조사는 지난 이천십구 년 인천 지역 청소년 노동인권 실태조사 이후 삼 년 만에 실시된 조사였는데요. 토론회는 이천이십이 년 노동인권교육 실태조사 결과를 발표하고 다양한 관점에서 바라본 노동인권교육의 현황과 발전 방향을 모색하는 토론으로 꾸며졌습니다. 인천광역시교육청은 이번 토론회 결과를 바탕으로 인천 관내 학생 노동 현황과 인천광역시교육청 노동인권교육의 효과를 분석해 인천형 노동인권교육 정책 수립에 활용할 예정입니다. 학생들의 배움터인 학교가 학생뿐 아니라 지역사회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만드는 시설이 된다면 어떨까요? 새로운 학교의 모습을 그려보는 학교시설 개방 공청회가 열렸습니다. 사백여 명이 참석한 이번 공청회는 학교시설 개방 활성화 방안 마련을 위한 교육청의 추진 현황 안내와 토론, 질의응답 시간으로 꾸며졌습니다. 학교시설 개방의 필요성, 시설 개방에 대한 학교 현장의 어려움과 해결 방안 등을 주제로 다양한 이야기가 오고 갔는데요. 패널들은 학교시설 개방을 위한 충분한 사회적 합의와 학교 구성원의 부담 최소화, 충분한 인센티브 제공 등이 이뤄져야 한다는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또한 개선 방안 모색 역량 집중, 지역사회와의 유기적인 협조를 통한 지역 주민의 생활체육 활성화 추진에 대한 의견 또한 들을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인천광역시 교육청은 공청회를 바탕으로 관련 정책을 수립하고 이천이십삼 년 학교시설 개방지원금을 편성, 이를 체육시설 개방학교에 지원할 계획을 추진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인천광역시 교육청의 새로운 교육 비전, 여러분은 알고 계신가요? 인천광역시 교육청의 새로운 교육 비전과 교육 철학을 알리기 위해 인천의 학생들과 인천광역시 교육청 홍보대사들이 나섰습니다. 인천광역시교육청 홍보대사 배우 옹성우, 가수 흰 박혜원이 인천교육 비전과 교육 철학을 알리는 티비 광고 제작에 함께했습니다. 인천광역시교육청의 새로운 교육 비전인 학생 성공 시대를 여는 인천교육을 주제로 제작된 광고는 학생들이 가진 결과 꿈대로 성장해 학생 성공 시대를 만들도록 인천교육이 함께하겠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번 광고는 뛰어난 재능을 가지고 자신의 꿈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하는 인천 학생들이 함께 출연해 그 의미를 더했는데요. 인천 육상대표 선수인 인일여자고등학교 신현진 학생, 티비 경연 프로그램의 최연소 기타리스트로 참가했던 인천공항초등학교 이다온 학생이 직접 출연해 재능을 마음껏 발산했습니다. 인천광역시교육청 홍보대사와 학생들이 함께한 티비 광고와 촬영 비하인드 영상은 교육청 공식 동영상 플랫폼 채널에도 공개됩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십일월 전국 대학 수학능력시험을 치른 수험생들. 십이월에 성적 발표일이 다가오면서 점점 떨리고 복잡한 마음이 들 텐데요. 수능의 점수가 모든 인생을 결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점수와 관계없이 최선을 다한 수험생들 모두의 앞길에 따뜻한 응원과 격려가 전해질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오늘 인천교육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